토트넘에서 손흥민에게 제시한 1년 연장 재계약은 감히 치욕적이라고 할 수 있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높은 주급에 부담을 느끼고 있으며 장기 재계약 체결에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다. 최근 손흥민 선수의 재계약 관련된 보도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영국의 90미닛, 텔레그래프의 맨노 기자 등 유력한 소식지에서 손흥민의 재계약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루기 시작한 것인데요. 이 소식지들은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1년 단기 계약 연장을 제안했다면서 새로운 주장으로서 토트넘을 재건하는 데 큰 역할을 한 손흥민의 입장으로선 매우 치욕스러운 제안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이 매체들마다 전해지는 소식이 분분한데요. 기존에는 없던 아예 새롭게 추가되는 1년 추가 계약이다. 아니다. 기존에 계약되어 있던 1년 연장 옵션만을 행사해서 손흥민을 잡아두려는 꼼수를 부리고 있다. 라며 서로 다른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는 레비 회장과 토트넘의 손흥민 재계약 시도의 진짜 숨겨진 의미는 무엇인지, 또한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가 다음 시즌 사우디 슈퍼리그로 떠날 것이 예견되면서 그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드디어 클롭 감독과 손흥민의 만남이 가능해질 것인지, 오늘은 이 소식들에 대해 집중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번리전 해트트릭, 셰필드전 극적인 역전승 등 미친 듯한 손흥민의 활약으로 지난 시즌 내려갔던 손흥민의 몸값이 다시금 오르고 있는 추세입니다. 전 세계 축구 선수들의 몸값을 측정하여 매달 게시하는 것으로 유명한 유럽의 트랜스퍼마켓은 손흥민의 몸값을 1,300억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과거 득점왕 달성 시즌의 몸값과 거의 똑같은 수준의 상황이며 지난 시즌 콘테 감독과 페리시치의 맹활약으로 인해 1,000억 이하로 내려갔던 손흥민 선수의 가치가 다시 제자리를 회복한 것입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이지만 레비 구단주와 토트넘은 이런 선수 가치 변동을 놓칠 리가 없었습니다. 해리케인은 바이에른 뮌헨으로 약 1,600억에 달하는 금액으로 이적했는데 손흥민 선수의 몸값이 다시 치솟기 시작하자 본인들이 먼저 계약 연장을 제시하고 나선 것입니다. 어디까지 손흥민의 가치가 올라갈지 현재로서는 짐작할 수 없기에 가능한 낮은 주급을 주고 선수를 묶어두겠다는 심산인데요. 해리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하기 전에 받았던 주급은 4억이었으며 손흥민 선수의 주급은 3억 2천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케인을 붙잡기 위해 과거 주급 5억까지 제시한 사실이 있는 토트넘인 만큼 이제는 누구보다 최고참이며 훌륭한 주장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베테랑 선수인 손흥민에게 5억에 달하는 주급을 지불해야 하지만 역사상 최악의 구단주이자 비열한 장사치로 평가받는 레비 회장은 전혀 그럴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영국의 저명한 축구 소식지 90미닛은 보도를 통해 토트넘과 손흥민은 예정에 없던 추가 계약 체결에 돌입했다. 손흥민의 남은 계약 기간은 2025년 6월까지이고 아직 18개월이나 남은 상황이지만 레비 회장은 손흥민에게 계약 연장을 제시하기로 결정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9번째 시즌을 맞이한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베테랑이자 토트넘 역사상 6번째로 높은 득점 순위를 기록하고 있다. 사실상 살아있는 프리미어리그와 토트넘의 레전드인 손흥민을 최대한 낮은 가격에 묶어두기 위한 사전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선수 주급 책정의 기준이 되는 트랜스퍼마켓에서 손흥민의 몸값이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고 손흥민의 토트넘에서의 역할과 지난 경력을 생각했을 때 5억 이상의 주급이 필요함을 깨닫고 선제적인 움직임을 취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현재 해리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에서 받는 주급은 무려 7억이며 이적 전에 토트넘에서 최고참으로 4억을 받고 있었던 만큼 손흥민의 가치와 아시아 시장에서의 마케팅 효과를 생각하면 주급 5억 이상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또한 해리케인이 토트넘과 정확히 계약기간 1년을 남기고 이적한 만큼 1년 반밖에 계약기간이 남지 않은 손흥민을 붙잡아두거나 더 비싼 가격에 이적시키기 위해서 계약을 연장할 필요가 있는 레비 회장과 토트넘인 것입니다. 실제로 손흥민의 계약기간은 18개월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당장 6개월만 있으면 해리케인처럼 계약기간이 1년밖에 남지 않는 만큼 손흥민을 원하는 클럽들에게 비싼 값에 이적시키기 위해서 강제로 계약 연장을 행사하려는 것입니다. 이 계약 연장 방식 관련해서도 논란이 많은데요. 손흥민을 위해 아예 새로운 계약 조건을 제시하는 제안이다. 아니다. 기존 주급을 유지하고 단순하게 1년만 추가하는 옵션 발동이다. 라며 소식을 전하는 기자들마다 의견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토트넘이 손흥민을 저렴한 가격으로 붙잡아 두려는 것은 변함없는 사실인데요. 아직 손흥민의 나이가 30대 초반이고 올 시즌 원톱 스트라이커와 플레이메이커를 넘나들며 단순한 윙포워드가 아닌 진짜 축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팬들 사이에서는 계약을 제시할 것이라면 최소한 4년 이상의 계약 조건을 제시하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프리미어리그의 특성상 20대 이하의 선수들과 중반의 선수들에게는 3년에서 5년 사이에 장기 계약을 체결하고 30대가 넘어간 선수들은 1년에서 3년 사이에 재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일반적인 관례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30대가 넘어가면서 기량이 떨어지는 선수들에 해당하는 내용이지 토트넘의 주장까지 맡으며 구단 부활의 구심점이 되고 있는 30대 초반의 손흥민에게 고작 1년짜리 재계약을 제안한 것은 유럽 기자들이 보더라도 치욕적이라고 할 수 있는 아주 낮은 수준의 계약 조건인 것입니다. 이를 본 축구팬들은 토트넘은 정말 단 하나도 손해보지 않겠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게 9년 동안 팀을 지켜준 레전드 선수에 대한 대우가 맞는지 의심스러운 수준이며 차라리 이럴 거면 작년에 제안받았던 1,800억을 받고 사우디 리그로 이적해서 행복 축구하는 게 더 낫겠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엄청난 아시아 마케팅에 힘입어 수천억의 수익을 올렸음에도 고작 1년 재계약을 제안하고 나섰다. 손흥민은 그들이 생각하는 단순한 아시아 용병 선수가 아니다. 토트넘 그 자체가 되었다고 할 수 있는 손흥민을 이런 식으로 대우하는 것은 돈의 광적인 모습을 보이는 레비 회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유럽의 슈퍼스타들이 줄줄이 사우디 슈퍼리그로 떠나며 손흥민 선수 또한 역사상 최고의 아시아 축구 선수인 만큼 사우디로부터 1,800억의 이적료 제안과 현재의 연봉으로 책정되는 130억을 우습게 넘겨버리는 매년 420억을 4년 동안 받을 수 있는 1680억의 계약을 제안받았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인터뷰에서 손흥민 선수는 예전에 기성용 형이 얘기했던 것처럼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주장은 중국이나 사우디리그로 가지 않는다고 말씀드리고 싶다. 나는 아직 토트넘에서 해야 할 일이 많이 남아있으며 영국과 런던에서의 생활에 만족하고 있다. 축구선수로서 더 높은 위치에서 활약하는 것이 지금 나에게 가장 중요하며 나에게 돈은 최우선 가치가 아니다. 라는 감동적인 인터뷰를 남기고 영국으로 출국한 이력이 있습니다. 한편 정말 끊임없이 제기되던 손흥민과 리버풀 클롭 감독의 재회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는 진짜로 현실성 있는 얘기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에게 이적 제안을 했던 사우디 리그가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에게도 이적 제안을 한 것인데요. 이 제안은 손흥민 그리고 토트넘과는 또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매년 충분하지 못한 구단 재정 상황으로 인해 손흥민을 비롯해 클롭 감독이 원하는 선수들을 사오지 못하고 있는데요. 사우디 슈퍼리그의 알 에티하드 클럽이 모하메드 살라 단 한 명의 이적료를 무려 2,800억을 제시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는 분데스리가 역사상 최고의 이적료를 기록했다고 하는 해리케인의 1,600억보다 거의 2배가량 높은 금액이며 네이마르의 사우디 이적료 1,300억에 딱 2배에 달하는 축구 역사상 가장 큰 이적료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히려 모하메드 살라보다 오히려 이 이적료를 필요로 하는 것이 리버풀 구단이다 보니 닫혀버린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는 더 이상 불가능하고 리버풀이 내년 여름에 판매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속보들이 쏟아졌습니다. 살라는 손흥민과 과거 시즌에서 득점왕 경쟁을 했을 만큼 손흥민과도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월드 클래스 선수인데요. 살라가 사우디리그로 떠나버릴 경우 손흥민의 리버풀 합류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둘러보더라도 살라의 빈자리를 채울 수 있는 공격수는 극히 드물며 예전부터 클롭이 손흥민을 매우 원했지만 손흥민에 버금가는 클래스의 살라가 있었던 만큼 실제로 이적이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현재 토트넘에서 받고 있는 푸대접과 살라가 이적하면 손흥민을 영입할 수 있는 금액도 매우 충분하게 마련되기 때문에 남은 손흥민 선수의 프리미어리그 선수 경력은 리버풀에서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 손흥민을 영입하지 않은 것이 자신의 인생에서 최대 실수라고 언급한 리버풀의 클롭 감독인 만큼 다시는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고 리버풀 같은 우승권 팀에서 손흥민을 볼 수 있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의 소식 이만 마치겠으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